네, 세월호 참사 일주기를 앞두고 유가족들이 일박 이일 일정으로 도보행진에 나섰습니다.
상복 차림을 한 유족들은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을 폐기하고 선체를 서둘러 인양해 진실을 밝혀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진 속 아이들의 시간이 멈춰버린 지 어느덧 일 년 남짓. 하나둘 아이를 품에 받아든 부모들은 마르지 않은 눈물을 또 훔칩니다.
저희 가족들은 다시 오늘 이 자리에서 가슴에 품고 도보행진을 하게 됩니다. 세월호 선체 인양을 통한 완전한 실종자 가족들의 수습, 또한 철저한 진상 규명을 통해서.
독립성 훼손 논란이 일고 있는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예고안을 철회하고 배상이나 보상 논의에 앞서 선체 인양부터 해 진실을 밝혀달라는 염원이 담긴 행진을 하기로 한 겁니다. 도보행진에 앞서 결연한 마음을 담은 삭발식이 진행되자 슬픔과 분노가 뒤섞인 구호가 쏟아집니다.
죽음 앞에 돈 흔드는 모욕을 중단하라.
긴 상복 행렬이 아이가 다니던 학교에 닿자 여기저기서 울음이 터져나옵니다.
일 년 동안 밝혀진 건 하나도 없지만은 우리 애들한테 그 얘기 해주고 싶어요. 우리 애기들은 우리는 부모이기 때문에 절대 니네들 손 안 놓는다. 끝까지 간다.
희생된 단원고 학생들 백여 명의 유해가 있는 하늘공원을 지나는 발걸음은 더 무겁기만 합니다. 일 년이 다 되도록 아직도 인양되지 않은 진실에 가슴을 칩니다.
너무 미안하고요. 못 지켜줘서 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보고 싶고 우리 예진이 너무 사랑한다고요.
왜 내 아이가 침몰하는 세월호에서 쓰러져 가야 했는지 알고 싶다는 것. 거리로, 위험천만한 도로로 이들이 걸음을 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YTN 이영원입니다.